네, 이렇게 저번에 잘랐는데요. 이번에도 칼질했고, 칼질하고 뭐 이런 거 보시는 분들은 여기 이렇게 잘 나오죠? 자, 그렇다면 여기가 문제인데, 여기를, 문제는 아니지만 여기 접어주십시오. 접는 겁니다. 문제는, 아, 맞다. 아, 맞다. 죄송합니다. 저번에 여기 안 잘랐어요. 턱 여기 동그란 하얀색까지 잘라야 되는데 또, 아, 정말 죄송합니다. 진짜 까먹었어요. 진짜 깜빡깜빡 잊어버렸네요. 이렇게 여기 접어주시고요. 여기도 이렇게 네이버 창에 일루션 드래곤이라고 치면 됩니다. 전 네이버에서 봤어요. 아무데나 쳐도 됩니다. 근데 프린트기가 있으신 분들 만 치십시오. 어차피 없어서 프린트 할 수도 없고 뭐 다른 것도 있지만 전 그런 걸 모르기 때문에. 자, 풀칠을 해야 합니다. 이번엔 좀 일로 와가지고 들어서 찍어주십시오. 풀칠에는 좀 나오지 않게, 최대한 나오지 않게 이렇게요. 딱 좋네요. 딱 좋아요. 이대로 카메라 각도 최고. 풀칠을 먼저 여기부터 해주십니다. 저는 여기부터 하는 게 편해요. 실제로 해보시면 진짜 쉬워요. 시간도 별로 오래 안 걸립니다.
9분 걸렸으면서.
10분 정도밖에 안 걸리지. 자, 이렇게 뒤에를, 여기를 손가락을 넣어서 꾹꾹 꾹꾹 눌러주십시오. 그럼 이렇게 돼요. 웃기게 생겼죠? 이게 또 나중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오, 살아서 움직인다고 합니다. 움직여요, 진짜. 저거는 이걸로 보여드릴 테니까 하지 마세요. 자, 여기입니다. 여기를 한번 저는 접어서 합니다. 여기를 한번 접어서 여기를 벌린 뒤 여기다가 콕 꽂아줍니다. 콕이 아니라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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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지금 몇 시인지 아세요?
몇 시인데요?
다행이다. 아직 6시간 됐네.
근데 이렇게 됐거든요. 한쪽 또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속 찍어주세요. 속. 이렇게 뭐가 튀어나와 있죠? 이거를 바깥쪽으로 돌려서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바깥쪽으로. 접혀있는 부분에서 반대쪽으로. 이렇게 한 뒤 이렇게 됐습니다.
허리 아프다.
어?
허리가 너무 아파.
허리가 아프다고? 마지막이니까 좀만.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걸 이렇게 이렇게 이어 붙여야만 하는디 왜 이렇게 접죠? 네, 이렇게 여기를 접어주시고 이렇게 꽁꽁꽁꽁 예쁘게. 여기는 대충 접어주십시오. 여기. 그러니까 저기 눈이 휘어지네요. 자, 여기를 이제 접어야 되는데 여기는 어떻게 접냐?
아, 근데 그거 내 거야, 형아 거야?
풀을 해할 거야.
이거 종이.
이 말이야.
형아 지금 만들고 있는 거.
이거 해야 건데. 네, 이렇게 됐으면 여기를 붙여주세요. 예쁘게 붙이고 여기도 돌려서 짠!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꺼.